1, 2, 3, 4에 16번을 두 번 칠 거예요.
네, 다시 처음부터 이 말씀에서 처음부터.
하나, 16분음표, 그러니까 1, 2, 3, 4가 14번씩 돼 있는 거를 두 번 칠 거예요.
네. 네. 네.
자, 하나, 둘, 셋, 넷. 1, 2, 3, 4, 1, 2, 3, 4, 1, 2, 3, 4, 1, 2, 3, 4, 1, 2, 3, 4, 1, 2, 3, 4, 1, 2, 3, 4, 1, 2, 3, 4.
네. 그다음에 네.
다시 한번, 한 번만 더. 하나, 둘, 셋, 넷. 1, 2, 3, 4, 1, 2, 3, 4, 1, 2, 3, 4, 1, 2, 3, 4, 1, 2, 3, 4, 1, 2, 3, 4, 1, 2, 3, 4, 1, 2, 3, 4.
네.
끝.
그 두 번째 줄.
두 번째 조건은 자, 1, 2, 3, 4가 반박자니까 1, 2, 3, 4, 1, 2, 3, 4, 1, 2, 3, 4, 1, 2, 3, 4, 1, 2, 3, 4, 1, 2, 3, 4.
네.
자, 또 왼손으로 1, 2, 3, 4, 1, 2, 3, 4, 1, 2, 3, 4, 1, 2, 3, 4, 1, 2, 3, 4, 1, 2, 3, 4.
네. 아, 예.
끝. 그 다음에 세 번째 줄은 자, 1, 2, 3, 4, 1, 1, 2, 3, 4, 1, 1, 2, 3, 4, 1, 1, 2, 3, 4, 1.
3, 4, 1.
네 번째 줄은 1, 2, 3, 4가 세 번에 1 하나.
네.
1, 2, 3, 4, 1, 2, 3, 4, 1, 1, 2, 3, 4, 1, 2, 3, 4, 1, 2, 3, 4, 1. 맨 마지막 줄은 하나, 둘, 1, 2, 3, 4, 1, 2, 3, 4, 1, 2, 3, 4, 1, 2, 3, 4, 1, 2, 3, 4, 1, 2, 3, 4, 1.
네. 아이, 된 거죠.
끝.
감사합니다.
아니, 뭐, 감사할 거.
7월 올 며칠이죠?
그런 거 신경 쓰지 말고 사장님 컨디션이 좋으면 아무 때나 나올.
아, 7월 13일.